그래서 재밌는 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 항상 싸워요. 아니 철산이 좋냐 미사가 좋냐. 그래서 그 제가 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쌈을 붙이신 분 아니에요?
제가 붙였죠.
<laughs>
송파구가 될 뻔한 뉴타운 탑 파이브의 첫 번째는 미사강변 도시입니다. 미사강변 도시가 가장 좋아서 미사를 소개시켜 드린 건 아니고 오늘 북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갈 거예요. 어떤 순서로 내려가냐면 미사, 교산, 감일, 거여마천, 위례 순으로 한번 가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단지, 이 뉴타운들이 가지고 있는, 숨기고 있는 호재들이 있어요. 특히 교통입니다. 여기 첫 번째로 와본 단지는 미사강변 더샵 리버포레입니다. 어, 여기는 삼십사 평부터 시작하는 단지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근데 이쪽 사거리에 이제 신미사역이 들어오는 것으로 확정이 되었죠. 어, 유일하게 사실은 신미사역 근처에서 민영 아파트로 가격을 끝까지 지키고 있던 곳이었는데, 사람들이 미사강변 도시에서는 미사강변 푸르지오를 가장 좋게 보고, 그리고 삼십팔 평 이후에서는 자이를 제일 좋게 봅니다. 하지만 이곳도 전세가와 매매가가 꽤 높아요. 음, 벌써부터 십이억을 넘겨섰고 매매가는, 그리고 전세가는 칠억을 넘어섰습니다. 한번 유심히 지켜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 지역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한번 앞으로 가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네.
그래서 이 동남권에 위치한 뉴타운들의 삼십사 평 선도단지 가격 비교를 해볼게요. 한번 이제 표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위례에서부터 감일까지고 아직 교산신도시는 만들어지지 않았죠. 그래서 위례는 꿈의 그린 이십사 단지, 그리고 거여마천은 현재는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이 이제 대장주입니다. 세 번째로 미사는 미사강변 푸르지오, 마지막으로 감일은 힐스테이트 포엘시티입니다. 이 네 가지 단지 중에 보시면은 위례와 거마는 십육억을 넘어섰고 미사와 감일은 십이억 후반대입니다. 어, 둘의 차이는 뭘까요? 서울이냐? 그리고 서울이 아니냐의 차이가 가장 큽니다.
서울이 아니냐.
어, 미사시, 미사강변 도시에는 구 호선, 그리고 감일 뉴타운에는 삼 호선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하남시라는 한계가 일 차적으로 부딪힐 겁니다. 어, 하지만 하남이라는, 하남시라는 한계에 부딪힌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서울 수도권은 교통이 굉장히 큰 입지로 작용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 지금 미사강변에 있는 미사강변 푸르지오와 감일에 있는 힐스포엘시티는 아마 현재 가격 기준으로 십사억 정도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철이 완공되었을 때는 아마 십사억보다 더 올라가는 가치가 되겠지만, 현재는 호재가 들어갔다고 반영되었다고 가정했을 때는 지금 가격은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맞다. 근데 현재 가격보다 십사억까지 치기 어렵다고 판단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번에는, 이번에 회복했던 수도권의 장은, 어, 투자자들이 유입되지 못했죠. 그래서 유동성이 들어갔다기보다 갈아타기 수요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정하는 가격은 여기까지가 아닌가라고 생각돼요. 어, 많이 올라도 아마 십삼억 중반까지 되겠지만 십삼억까지도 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다 보면은 송파구가 될 것 같은데 같은데 어, 강동구 가격을 잡을 것 같은데 하면서도 못 가는 곳이에요. 특히 위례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게 계속 지하철 호재가 뒤로 밀려, 미루어지면서 가격을 되게 못 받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형적으로도 강남에서 사실 먼 거리가 아니잖아요. 아닌데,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너무 구석에 있다고 느껴진 이유가 뉴타운이 만들어질 때부터 교통이 너무 교통 부재가 심했어가지고.
위례 신사선 들어오나요?
위례신사는 들어옵니다.
언제 들어오나요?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뉴타운들의 가격은 지금 어떻게 형성되어 있을까? 그래서 평지이면서 교통이 좋은 곳, 평지이면서 교통이 좋지 않은 곳들이 있거든요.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지금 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표를 보시면 고덕에서부터 가장 우측에는 은평 뉴타운이 있습니다. 뭐 광명 뉴타운이 있긴 한데 사실 제외시켰어요. 최근에 광명을 했기 때문에. 가장 좌측부터 돈보라가 생각했을 때 아, 이 뉴타운이 가격을 가장 잘 받치고 위치가 좋아 라고 했던 곳입니다. 이십사 년 최고가를 보시면은 고덕은 이미 전고점, 이십일 년 전고점을 넘어섰어요. 이십억 사천까지 찍었죠. 그리고 왕십리 십팔억 오천, 마곡 십육억 오천인데 위례가 십육억이죠. 신길이 십육억이죠. 그리고 신정 뉴타운이 지금 최고가 십오억이거든요.
오, 다 비슷하다.
음, 이게 여기서 좀 이상함을 느끼셔야 돼요.
가격이. 다 비슷해서.
왜 위례, 왜 다 비슷하지?
<laughs>
왜 위례가 이렇게 가격이 중앙에 들어가 있지? 송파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거예요. 뉴타운들 계속 보시면은 위례 가격이 좀 이상하죠? 사실 왜 십육억밖에 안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전고점 가격 보시면 아직 전고점까지 어? 도달하지 못한 아파트는 그럼 저평가 아파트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돈보라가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십일 년도의 전고점은 실수요뿐만 아니라 투자 가치, 투자 수요까지 다 들어봤을 때 사람들이 기대했던 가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에 회복됐던 장의 가격은 대부분 다 말씀드렸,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여기 살 거야 하고 갈아타시는 분들이 인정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들어왔을 때 심리가 반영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어쩌면은 더 현실적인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와, 그럼 지금 고점이에요? 라고 하면은 그건 한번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주목해야 될 네 개의 단지를 제가 표시를 했어요. 첫 번째 위례, 두 번째 전농 답십리, 세 번째 가좌, 네 번째 장위입니다. 이 네 개의 단, 이 네 개의 지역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콩순이님?
교통이 애매하다.
그렇습니다. 평지인데도 교통이 애매한 뉴타운들입니다. 대부분 그 네 개 지역을 제외하고는 다 평지에, 평지가 아니어도 어, 교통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가격을 어느 정도 그 입지에서는 받쳐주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네 개의 단지는 그 가격대가 지금 호재가, 교통 호재가 먹혀있지 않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계속 지켜보세요.
나중에 갈아타기를 하시더라도 투자를 하시더라도 지금 가격인가 더 오를 수 있는가를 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장위 뉴타운은 지금 지하철이 육 호선 돌곶이역도 원래는 선호되는 호선이 아니긴 해요. 아닌데 십일억 구천이라는 가격은 지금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가격이지만 동북선이 생기고 지티엑스가 광운대역이 개발됐을 때는 그러니까 무서워질 지역이다 라고 아시면 돼요. 특히 위례도 그렇고요. 이제 이렇게 쭉 한번 가격을 보셨는데, 하지만 이 동남권, 동남권에 있는 뉴타운 다섯 개는 숨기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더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어.
지금 이제 강변 강변 푸르지오까지 들어왔는데 위치가 너무 좋죠. 상권이 조금 부족한가 싶긴 한데 상권도 여기 그냥 건너면 가깝더라고. 미사강변 푸르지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미사강변 푸르지오의 가격을 다른 단지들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표를 보시면은 강동구, 송파구, 광명시 철산동에 있는 단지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강동구에 있는 프라이어 팰리스는 이천칠 년식이긴 한데 여기도 컨소시엄이라서 현대랑 대우에서 같이 지었었어요. 그래서 되게 단단하게 잘 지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지하철역이 힘을 받지 못했다라고 했지만 이번에 암사공원역이 생기면서 어, 다시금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되는 단지죠. 가격이 하남시에 있는 미사강변, 지금 여기에 있는 미사강변 푸르지오랑 가격이 비슷해요. 여기는 십이억 팔천, 거기는 십삼억 천만 원까지 지금 이십사 년도에 가격을 올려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떨어졌을 때 가장 아래쪽에 최근 저점을 보시면 확실히 강동구가 잘 받쳤죠. 십억까지 떨어졌는데 여기는 팔억까지 거래가 됐었어요. 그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팔고 갈아탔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송파구의 가락금호입니다. 어, 송파구에서는 십이억대 아파트가 준신축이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구축을 가지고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 미사강변 푸르지오의 수준으로는 어, 팔사를 송파구에 살려면 가락금호까지 가야 됩니다. 근데 가락금호가 나쁘냐? 가락금호도 리모델링을 자이가 지에스에스 들어왔어요. 그래서 송파역에서 꽤 가깝죠. 되게 큰 이제 왕복 팔 차선을 <laughs> 건너야 하지만 어, 하지만 가락금호도 십삼억 육천, 저점을 보시면은 십억 육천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굉장히 하락방어를 이 단지의 연식 대비해서는 되게 잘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철산동 롯데 에스케이 클래스티지죠. 지금 광명의 대장입니다. 이제 광명의 대, 대장인 헤리티지 자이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아마 이 단지가 끝까지 계속 지키고 있을 텐데 최고가는 십삼억 사천까지 찍었었어요. 그게 지금의 최고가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미사강변 푸르지오가 십이억 팔천인 건 어, 연식이 신축이 아닌 것, 그리고 아직까지 교통에 대한 부재가 있는 것이 실거주 하시는 분들에게 그, 그들의 심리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더 싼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지만 확실히 연식은 무시 못합니다. 네.
음.
그래서 재밌는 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 항상 싸워요. 아니 철산이 좋냐 미사가 좋냐. 그래서 그 제가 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쌈을 붙이신 분 아니에요?
제가 붙였죠.
<laughs>
제 머릿속에서 항상 싸우고 있는 게 그 두 개예요. 먼저 교통으로 비교를 해보면 미사가 패입니다. 어, 철산이 압승이에요. 철산은 강남뿐만 아니라 사 대 업무지구 접근성이 모두 우수해요. 사 대 업무지구라는 것은 강남, 그리고 여의도, 도심권까지도 가기 괜찮고 지금 구디까지 바로 뒤에 있는 배후 지역이죠. 그런데 미사는 사실 강남으로 가는 수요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구 호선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폐기는 한데, 구 호선이 들어온다고 해도 사실 철산은 되게 위치가 교통적으로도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입니다. 환경은 아무래도 미사가 승입니다. 네, 미사는 뭐 가깝지는 않지만 북쪽에 한강을 끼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호수공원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평지고, 그리고 상권의 균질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규모도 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수도권에서는 손에 꼽힐 정도로 쾌적한 환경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환경이 전부는 아니에요. 이제 세 번째, 영유아 비율입니다. 영유아 비율이 중요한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여기도 미사가 승입니다. 어, 이십일 년도 걸 가져오긴 했지만 미사는 만 칠천 명, 영유아 인구가, 광명은 만 천 명입니다. 어, 도찐 개찐이긴 해요. 사실은 이게 다 둘 다 많은 거거든요. 근데 영유아가 많다는 것은 젊은 부부가 많다는 것이고, 젊은 부부가 많다는 것은 이제 소비력과 발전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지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광명이라든지 하남시 둘 다 땅의 가치보다는 사실 건물의 가치를 조금 더 높게 사는 곳이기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분간은 광명시가 가격적으로는 더 앞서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광명의 입지를 무섭게 보는 이유는 일군 브랜드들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이에요. 어, 제가 나중에, 음, 나중에 말씀드리겠다고 했던 여기 동남권의 뉴타운이 가지고 있는 비밀은 바로 일군 브랜드의 규모보다 공공분양 받았던 타 건설사들의 규모가 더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을 받쳐 올리기가 좀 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봐요. 그래서 사실 서남권에서는 신축 아파트가 들어설 만한 뉴타운 입지가 많이 없어요. 지금 뭐 신길 뉴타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는 이제 뉴, 노량진 뉴타운이 들어오게 될 텐데, 그게 아니면은 이렇게 대규모 뉴타운이 들어올 만한 입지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광명 같은 경우에는 그 서남권의 수요를 흡수하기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미사 강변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교산, 교산 신도시가 들어오고, 그리고 거마 뉴타운도 완성된다고 하면 수요가 분산될 거거든요. 지금 여기 미사 신도시에서 전세를 사시는 분들이 교산 신도시 청약을 받기 위해 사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그때를 대비해서 어디가 저평가될 것인가, 어디가 저평가될 단지인가를 미리 선정해 두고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리가 좀 되셨나요? 미사 강변도시. 다음은 교산 신도시 허허벌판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뿅.
얍!
이렇게 하면 움직이나? 나중에 해줘요.